너무 기대되는 와일드바디 케이크입니다.
어? 뭐야? 오, 뭐야 이거? 나 냄새는 맡을.
하나, 둘, 셋.
We wish you a Merry
Merry.
잠깐만, 나 하나 둘 셋 해서 나 박수 치는 줄 알았어.
하나, 둘, 셋.
We wish you a 플린
Merry
크리스
마스 and a Happy New Year.
안녕하세요, 메리
플린 마스입니다.
크리스
반갑습니다.
오늘의 호불호 리뷰는 바로 디저트 리뷰입니다.
디저트.
디저트 종류가 많잖아요.
아이스크림이 무려 세 가지 종류입니다.
오.
디저트 케이크류도 저희가 하나 준비했어요.
케이크.
케이크를 편의점에서.
네. 아이스크림에서 변형된 케이크입니다.
와일드바디.
아, 그 말하면 어떡해.
그럼 아이스크림 한번 나와볼까요?
짠!
와우.
이마트 24에서 구할 수 있는 이천쌀콘이에요.
이천쌀콘.
네, 마이쮸바. 마이쭈바입니다. 와 수박바는 CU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. 와일드바디 케이크입니다.
와일드바디 케이크. 예.
근데 왜 세 개밖에 없어요?
2+1이었어요.
네.
우리 이번 주는 철저하게 한 명은 먹지 맙시다.
그럴까요?
철저하게 한 명은 그냥.
좋은데?
안 내면 못 먹기 가위바위보.
아싸! 아이!
뭐 낼 거예요?
전 남자니까 당연히 찌네.
제가 많이 속았거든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제발!
이거 먹고 싶어.
가위바위보. 아, 마스 어떡합니까? 아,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자 어디 보자. 와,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겠네.
하얘 하얘.
아, 비주얼 안 좋아. 비주얼 안 좋아. 비주얼 안 좋아.
아, 짠할까?
냄새는 맡을 수 있잖아요. 나 냄새는 맡을.
짠.
<laughs> 와, 나 하는데 끝났어.
와, 이거 무척 맛있네요.
와, 아이스크림 이렇게 먹어야지.
아, 요즘에 월드콘보다 더 많이 팔린다는 거예요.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
아침 햇살이랑 바닐라를 좀 섞은 것 같아요.
아, 맞아.
근데 웃긴 거는 쌀 알이 씹혀요.
쌀 있어요.
졌잖아요.
오, 진짜 쌀 있어.
쌀이
쌀 보였어. 쌀 알이 진짜 있어요.
사실 이 월드콘의 업그레이드된 맛이랄까? 찰옥수수 그런 맛도 없잖아.
아.
그럼 이도저도 아닌 맛 아니에요 지금? 얘기 들어보니까.
그게 너무 조화로워.
이거 했는 건
아니, 안 되지.
안 돼.
아까 봉지 했는 건 된다며.
안 돼, 이제부터 안 돼.
<laughs>
아, 야, 이거
이거 해장국이에요. <laughs> 이게 무슨 리액션이 최소 해장국이야 지금.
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초콜릿이 차 있어요 라고 써있어요.
응?
진짜. 네, 제가 좀 지저분할 수도 있는데
두 번째 재구매 의사가 있는지 호불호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!
오.
오!
이게 처음에 그 막 쌀 씹힐 때는 되게 신선하고 좋았는데 이게 뒤로 갈수록 너무 달고 좀 물리고 그래가지고 전 개인적으로는
위에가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맛있게 먹고, 그리고 그 아래까지는 내 선택이니까 먹다가 좀 너무 달다 하면은 뭐 다른 사람 주고 마스 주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네.
그 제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택배로 보내요.
<laughs> 네. 이렇게.
<laughs>
저는 단 거를 별로 못 먹는데 그 월드콘이나 그런 건 진짜 위에부터 초콜릿 있어서 너무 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요거는 담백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.
가성비가 있다.
아, 가성비.
콘 중에는 실하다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이제 요거의 디저트를 먹읍시다.
오케이. 이거 이제
<laughs>
이제 밥을 먹었으니까.
정확하다. 오케이.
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갖고 노는데 못 먹어.
좋다.
<laughs> 셔틀을 한데 근데 그거 알죠? 또 제가 걸릴 것 같아요.
어허.
<laughs> 이거 제가 걸릴 것 같아요.
자, 근데 제가 패턴을 읽었어요. 자, 가위바위보 할게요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<laughs> 그러면 읽었다며.
<laughs> 패턴 읽었다며.
<laughs>
나는 거 가위바위보!
이거 이제 안 먹혀.
뭐야?
이제 안 먹혀.
<laughs> 아, 뭐지?
좀 변형을 줬어. 원래 지가 또.
가위바위보!
아!
가위바위보!
야!
아, 나 와 진짜 먹고 싶었는데.
그래도 빨리 보세요.
아.
아 이모!
수박맛.
아 너무 느려요! 이모! 아 이모!
네.
야, 이게 그냥
이거 있을 텐데?
자, 숟가락이 있으면 좋겠는데 까볼게요.
없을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네, 없습니다.
아, 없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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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
야, 샤베트네 거의.
아 이거 아니 여기다 만드세요 숟가락.
냄새가.
냄새를 맡아보자. 싫어요?
아.
야, 냄새가
이거 그건데? 저기 그 수박 아이스크림 그 뭐죠?
그거 수박 수박바, 수박바.
아, 그거 수박바.
네.
수박바의 그 수박.
그 수박 냄새?
좀 한번 먹어볼까요?
네, 먹어볼까요?
아주 샤베트 같이 부드러워.
오!
완전 샤베트야.
와. 아, 그래서 와구나. <laughs>
아, 그래서 나오네. 자연스럽게 와가 나오네.
와.
수박바는 약간 아그작 아그작 씹는 맛이라면 이건 약간 뭐 슬러시? 샤베트? 그런 느낌으로 먹으니까.
제가 수박바 안 좋아하거든요? 그거보다 맛있네, 수박바가.
그치. 이게 맛있어. 맛있어.
한 입만 먹고 싶은데. <laughs> 네.
그러면은 장기자랑 한번 하는 거 어때요?
조건 있어야지.
뭐 예를 들어서 뭐 성대모사라든지.
장기자랑이요? 그러면 도라에몽 목소리로 이거 얼마나 먹고 싶은지 해보겠습니다.
맛있다. 네. 네, 해보세요.
나 한 입만 먹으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아, 웃었다. 웃었다.
이렇게 드릴게요.
아, 그 이미지 관리하시는 건가요?
우리가 뭐가 돼요?
아, 네.
사실 많이 달아가지고. <laughs>
크리스는 저기 저거도 저 막 조립 뭐 저 뭐야 이거 빵 어?
아 진짜.
아, 그니까
수박바는 좀 달 때쯤에 초록색 맛이 나오는데, 네. 근데 이거는 달 때쯤에 또 남았어. 와, 수박맛 호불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좋습니다.
세모 수박바처럼 뭐 씨라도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초록 색깔 그 부분이 있거나 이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
이게 있어야 되는데, 그죠?
제 돈 주고 먹고 싶지 않아요.
아,
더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좀. 예.
한번 먹어보면 알 수 있을 텐데 이거.
저 크리스가 이렇게 화난 거 처음 봅니다.
야, 이렇게 화가 됐다고?
화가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
네.
세 번째 아이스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위바위보!
예!
와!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뭐 이게 패턴이 있나 보네.
아, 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항상 이겼으니까.
예.
아, 이거 먹고 싶은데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역시 저는 분석가입니다.
자, 갖고 오세요.
자, 이렇게.
아, 요거는 무조건 딸기 맛인가요? 다른 종류 없나요?
네.
딸기.
네, 이거는 딸기 맛밖에 없습니다.
오케이.
네.
근데 크리스 별로 단 거 안 좋아해가지고 별로 안 먹고 싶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.
귀여워.
아, 귀여워, 진짜.
아, 잠깐만, 냄새가 진짜 마이쮸 냄새야.
어?
와!
진짜 맛있는 냄새야.
<laughs>
아, 이게 딸기 향이 아니라 진짜 마이쮸 딸기 향 냄새야.
와, 야, 이거 진짜 마이쮸 100개 갈아 넣었네.
저 왕창 먹.
응?
어? 뭐야? 뭐야 이거? 그럼 맛있구나. <laughs>
내가 생각했던 식감이 아니었어. 나 이 겉이 약간 뭘까 메로나 같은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샤베트 같은 아삭 아삭 그런 식감이네.
아니, 달라요. 아니, 달라.
난 이 흰색이 깜짝 놀랐어요, 지금. 너무 부드러워가지고.
이 흰색이 진짜 마이쮸 맛이에요.
너무 신기하다. 재밌다. 재밌는 맛이에요.
오우, 야, 오우, 야, 한 입 먹을래요?
아, 마음에 안 드세요?
<laughs> 아니, 그냥 한번 리액션이 보고 싶어.
아, 그래요?
그렇지. 우리가 한 입에 그거예요.
놀랬어.
오,
<laughs> 아, 잠깐.
약간 생각했던
자, 한 입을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자, 자. 자.
아, 이렇게 쭉, 쭉.
야, 이거 뭐야?
거의 치즈.
이게 뭐야?
다 먹을 맛이에요.
어쩌다 다 먹었지?
<laughs> 이게 부드러워가지고 금방 먹는 것 같아요.
맛있는데?
네. 나도 맛있게 먹었어.
왜 맛있지? 내 스타일이 아닌데? 뭐지? 가요?
호불호 테스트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띠용.
이건 아닙니다. 자연적으로 맛있는 맛을 먹고 싶으면 이건 아닙니다. 마이쮸 그 뭔가 인공적으로 뭔가 단 거를 만든 맛이에요.
밥 먹고 후식으로 먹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상큼해가지고 입을 청소를 싹 해주네.
만약에 마이쮸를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본다면 어떨까 하는 거에 있어서는 완벽했던 것 같아요. 컨셉 자체가.
그건 맞아.
네.
저는 이게 왜 맛있는지 잘 모르겠는데.
<laughs> 내가 나를 모르는데.
진짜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게. 한 번 더 먹고 싶네요, 저도.
구독과 좋아요. 마지막!
마지막!
아이스크림에서 케이크가 된 와일드바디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위바위보!
아, <laughs> 패턴이
예!
들켰네요.
있구나. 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패턴 읽었어.
야,
너무 기대되는 와일드바디 케이크입니다.
와일드바디 케이크.
여기 크리스가 좋아하는 게
수박 있다.
아, 이 집 잘하네.
있네.
아, 포크.
아, 만족합니까?
아,
이래야 됩니다.
<laughs>
<laughs>
이야.
케이크니까 뭐.
케이크니까 빵일 텐데.
여기 밑에가 다 초콜릿이네.
자, 한번 먹어볼까요, 저희?
네.
자.
아, 이 톡 끊기는 소리.
어? 모양은 아이스크림인데? 아, 빵이네.
신기한 맛이야.
아야.
<laughs> 신기한 맛이에요.
어야.
아야.
<laughs>
아야.
이거 얼마예요?
아야.
3,200원.
아야, 3,200원.
아.
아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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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유행어 하나 나왔나요? 아야.
와까지가 좋았다.
메리 말처럼 빵을 위주로.
포켓몬 빵 중에 고스트 빵 있잖아요. 초코가 아니라 커피가 발라져 있는데 그 맛인 것 같아요. 싼 맛.
아, 정확하게 얘기했어.
<laughs> 싼 맛.
싼 맛.
두 번째 구매해서 먹을 의향이 있는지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X.
어?
어?
뭐야?
어그로예요?
뭐야 이거? 어그로야? 진짜 어그로야?
미래의 유튜버들의 강력 추천. 자, 요거는 벌칙용입니다. <laughs> 요거는 벌칙용으로 먹기 딱 좋다.
만드신 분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본연의 그 와일드바디의 그 아이스크림만의 그게 없어요.
그냥 와일드바디랑 다른 제품을 먹는 느낌.
맞아, 맞아. 마이쮸는 마이쮸 본연의 맛을 그대로 한 아이스크림이라면 요거 케이크는 와일드 바디가 먹고 싶어지는 맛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 다 같이 오늘 배운 유행어 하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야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아야.
아야. <laughs>
안녕.
안녕.
오늘의 디저트 리뷰 끝.
끝. 아야.
아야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.